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두산에게 대패한 후 수원에서 진행됐던 케이티와의 일 차전, 프랑코의 불안 요소와 상대 어린 투수와 타선의 낯가림 등으로 상당히 시작 전부터 난항이 예상됐던 경기였는데요. 하지만 이날 경기는 반전의 연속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회 정훈의 이 루타 이후 시즌 처음으로 선발 출장한 이병규 선수의 적시타로 시작하며 꾸역꾸역 출루는 하지만 득점은 잘 하지 못했던 롯데 타선의 초반이 단 두 타자 만에 오랜만에 깔끔하게 점수가 났습니다. 또한 그가 무안타를 기록했던 이전 경기 마지막 투수였던 강태율 선수가 시즌 첫 안타를 아무도 생각 못했던 스리런 홈런으로 장식하며 크게 리드를 가져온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다음 이닝 타격감 좋은 이대호 선수가 투런 홈런을 때려내며 점수를 굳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불안해 보였던 프랑코는 이전 최악의 투구와는 완전히 다른 경기 내용을 보여줬었습니다. 초반 빠른 공을 제대로 선보였고 위기 상황에서도 빠른 공으로 위기를 벗어나며 한 이닝도 버티지 못한 이전 등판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또 평소보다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는 느낌이었는데 그것 역시 톡톡히 효과를 본 느낌이었고, 오늘은 김준태 선수가 아닌 강태율 선수와 호흡을 맞춰봤는데 이 둘의 조합 역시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육 회에 실점을 하긴 했지만 KBO 데뷔 이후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며 데뷔 첫 승까지 성공했습니다. 앞으로도 기복 없이 이런 피칭만 보여준다면 정말 소원이 없겠네요. 잘 부탁하겠습니다. 이후 팔 회 한동희의 두 번째 만루 홈런이 터지면서 경기를 굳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동희 선수의 얘기도 이전 플레이가 다음 플레이에도 반영이 되는 선수라고 전 영상에서도 했었는데, 어제 경기에서 첫 타석에 안타를 기록 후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결국 팔 회 만루 찬스에서 홈런을 기록해줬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모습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동희 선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강태율, 프랑코, 한동희 선수가 생각지도 못한 반전을 만들어내며 힘들어 보였던 경기를 잡아오게 됐습니다. 십 대 오라는 점수차도 점수차지만 속내용도 반전을 만들어낸 선수들이 많아 아주 기분 좋은 승리였습니다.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이번 주 롯데에게 다양한 변화들이 찾아와 주면서 삼 연전의 첫 경기를 가져온 데 성공했는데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오늘 경기겠지요. 옆구리 투수들에게 약한 롯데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던 고영표 선수가 전역 이후 처음으로 롯데를 상대합니다. 세 경기에서 이 승을 따내는 등 올 시즌 다른 팀을 상대했을 때도 굉장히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 롯데를 상대했었던 이천십팔 년 고영표 선수는 롯데전에 네 경기 나와 삼 승을 챙기면서 이 할도 안 되는 피안타율을 기록했었습니다. 한마디로 롯데 타선에 굉장히 어려운 투수입니다. 통산 좌타 상대 전적이 우타 상대 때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성적에서는 좌타보다는 우타를 상대했을 때 유명하지만 더 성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타가 많은 롯데에게 승산이 있다 고 하려 했지만 뭐 결론적으로는 둘 다 현재 굉장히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고영표 선수입니다. 정말 안 그래도 힘든 고영표 선수인데 현재 페이스가 매우 좋기 때문에 굉장히 난항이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어제 경기도 역시 어려워 보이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반전을 만들어내면서 뒤집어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도 새로운 반전을 이끌어내면서 롯데가 승리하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고영표 선수가 상대라는 점과 올 시즌 기복이 많았던 롯데 타선이라는 점에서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이지만 롯데는 선발로 박세웅 선수를 내세웠습니다. 최근 슬라이더와 커브를 적극 활용하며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박세웅 선수의 호투를 기대할 수밖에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박세웅 선수는 작년 케이티전에 다섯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상당히 많은 안타를 맞으며 고전했었지만 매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 현재 박세웅은 작년 박세웅과는 달라 보이는 모습입니다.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 대한 키워드는 바로 이것인 것 같습니다. 반전. 어제 경기처럼 롯데가 유쾌한 반전을 이끌어내며 이 어려워 보이는 이 차전 역시 승리로 이끌어가는 롯데자이언츠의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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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